승리 축하합니다. 두산 베어스의 승리를 또 발로 이끌어줬어요. 특별히 한번 준비해봤어요. 오늘 하루만 이렇게 좀 이해를 해주세요. 어떻게 오늘 유희관 선수 10승이어가지고 포토카드 한번 붙여놨어요. 류지혁 선수가 보고 깜짝 놀랐어요. 자, 먼저 오늘 팀의 3연승이기도 하고 중요한 또 승리를 거뒀습니다. 류지혁 선수 인사와 승리 소감도 부탁드리겠습니다.
예, 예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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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돼요? 아, 나오네. 이렇게 예, 이제 예, 저희 응원하러 찾아와 주셔서 많은 팬분들께 정말 감사드립니다. 네, 감사합니다.
두산 베어스가 후반기에 정말 좋은 모습들만 많이 보여주고 있어요. 오늘도 류지혁 선수가 또 빠른 발을 이용해서 도루하는 모습에 팬분들이 상당히 즐거워했는데 특별히 도루에 대한 생각이 좀 있었어요?
어떻게든 그냥 한 베이스 더 가려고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예, 코치님들이 예, 가라고 사인 주셔가지고 일단 그냥 뛰었습니다.
상당히 빠른 또 주루패를 보여줘서 팬 여러분들이 즐거워를 했고, 류지혁 선수가 또 이제 역할이 또 필요한 가을이 됐어요. 지금 선수들이 부상이 좀 많이 나왔기 때문에 본인의 생각은 좀 어때요? 두산에서 어떠한 역할 후반기에?
일단 어디라도 필요하면은 저부터 생각나는?
어디든 다 할 수 있으니까.
어디든 다. 예. 예.
그래서 이제 언제든 필요한 곳에서 류지혁 선수의 진가를 보여주겠다라는 좀 각오인 것 같은데 얼굴이 좀 많이 피곤함이 좀 묻어있는 것 같아요.
예. 예.
그쵸? 좀 부르트기도 하고 막 이랬는데.
그냥 얼굴에 뭐가 나가지고.
아, 그런가요? 연습량이 많아서 그랬던 거 아니에요? 알겠습니다. 팬 여러분들께 가을 좋은 야구를 볼 수 있는 계절에 경기장 많이 올 수 있도록 인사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이제 예, 잔여 경기가 몇 경기 남지 않았는데 더 많이 찾아와 주시면은 저희가 힘내서 어떻게 SK 한번 잡아볼 수 있도록 노력 한번 해보겠습니다. 네.
오늘도 상대 팀은 또 지고 있어가지고 한 게임 반차로 또 올라갈 것 같아요. 네, 지금 예상은. 그리고 또 유희관 선수 10승이니까 축하 인사 한번 전해주시죠.
희관이 형, 예, 10승 축하드리고 예, 가을 야구 가서도 에이스다운 면모 좀 보여주셨으면 좋겠습니다.
고맙습니다. 유희관 선수에게 축하 인사까지 전해줬고요. 두산 베어스에서 최초로 세웁니다. 유희관 선수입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네.
오늘 행복한 순간인 것 같아요.
네, 기분 너무 좋습니다. 네.
오늘 유희관 선수 10승 축하를 위해서 제가 작은 선물 하나 준비해봤어요.
<laughs> 감사합니다.
스페셜 카드로 제가.
<laughs> 예.
자, 일단 팬분들께 소감 먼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개인적으로 또 7년 연속이란 10승이라는 대기록을 세울 수 있어서 너무 영광스럽고, 어떻게 보면 두산 베어스라는 좋은 팀을 만났기 때문에 제가 또 이런 성적을 써내려고 있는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또 열성적인 팬 여러분들을 만났기 때문에 제가 이런 대기록을 써내려고 것 같고, 앞으로도 또 열심히 해서 정말 두산 베어스의 자완 투수하면 유희관이라는 말 들을 수 있도록 끝까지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. 네.
기억나는 순간이 있다면 지금까지 투수로서 활약하면서 어떤 순간이 좀 기억이 났어요? 10승하는 순간에.
하나하나 너무 소중한 기억들이기 때문에 어쩔 수 없겠지만 가장 기억에 남는 건 첫 선발 나가서 데뷔 첫 승을 한 게 가장 기억에 남고, 또 우승했을 때, 너무 많은 좋은 기억이 많기 때문에 두산 베어스에서는 좋은 순간들만 있는 것 같습니다. 네.
자, 두산 베어스의 유희관 선수가 투수에게 10승이라는 의미가 좀 있나요? 투수에게 10승.
어떻게 보면은 따라오는 기록일 뿐이지만 로테이션을 거르지 않고 또 매경기 열심히 던지는 모습을 또 팬 여러분들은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. 좋은 성적을 거두기보다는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열심히 하는 그런 모습들을 더 좋아하시는 것 같기 때문에 앞으로도 마운드에서 최선의 노력을 다해서 던지도록 하겠습니다. 네. 네.
유희관 선수에게 아낌없는 축하의 박수를 보내주시길 바라겠습니다. 끝 인사!
네, 또 응원해 주셔서 감사하고요. 앞으로 또 잔여 경기 최선을 다한다면 또 두산이 또 미라클 두산 아니겠습니까? 1위 할 수 있다고 생각하고 있고요. 네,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열심히 해야 되니까 야구장 많이 찾아주셨으면 좋겠고, 또 저기 제 지인이 현수 형이라고 와 있는데 현수 형한테도 또 고맙다는 말 해주고 싶습니다.
어디 있나요?
저쪽에서 있는데, 네, 제가 정말 아끼는 형인데, 네, 도움을 많이 받고 있기 때문에 이 자리를 빌어서 또 오늘 고맙다는 말을 하고 싶었습니다.
아, 네.
네, 네, 감사합니다.
네, 수고 많으셨습니다. 축하드리고요. 네. 철웅이 인형에 사인을 담아서 팬 여러분께 선물로 전해드릴 건데요. 인형만 선물로 줄 거죠? 특별히 뭐 10승 했다고 해서 다른 선물 준비하거나 그러지 않았죠? 네, 알겠습니다. 자, 인형 제가 네, 아니, 오늘 10승인데 그럼 직접 흑기사. 아, 흑기사로 알겠습니다. 오늘 또 인터뷰가 많이 준비가 되어 있어서 예, 유희관 선수의 사인볼은 제가 대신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예.